반갑습니다. 심리학당 격의 공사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습관의 중요성, 그리고 새로운 습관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 아들이 애는 너무 착한데 밤에 게임만 해요. 어떤 분들은 우리 남편 사람은 너무 좋은데 매일매일 술을 먹어요. 제가 그럴 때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그거는 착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의아하게 보세요. 사람이 순하고 착한데요? 아니요. 그거는 나쁜 겁니다. 우리가 진정한 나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내가 누구지? 그거에 대한 답은 아주 간단해요. 나는 그냥 내가 하는 행동들, 그 습관들의 총합이 곧 나인 겁니다. 내가 별게 없어요. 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샤워하면 그게 습관이면 그게 나인 겁니다. 하루 종일 넷플릭스 보고 게임하고 배달음식 시켜 먹고 앉아있는 게 습관이라면 그게 그냥 나인 거예요. 뭐 별다른 나가 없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습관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습관은 변명할 수가 없어요. 누가 저래서 이래서 내가 이렇게 행동한다? 결국 그거에 대한 모든 책임은 내가 지는 건데요. 아내 때문에 괴로워서, 자식 때문에 괴로워서 내가 담배 피고 술 먹는다? 결국엔 어떻게 돼요? 내가 나빠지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습관은 이제부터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습관은 곧 나다. 그 습관들이 모인 것이 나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습관을 바꿔나가는 것이 진정으로 더 나은, 더 좋은 나를 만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 자, 일반적으로 심리학에서 연구한 결과 63일이면 인성 자체도 바꿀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63일에 인성이 바뀐다는 것은 그 습관 자체를 완전히 리뉴얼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작심삼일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자, 좋아요. 작심삼일을 7번 하면 됩니다. 그러면 21일이 돼요. 그러면 21일을 3번 또 반복하면 63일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불만족스러웠던 거, 뭐 예를 들어서 마음의 습관, 행동의 습관, 누구를 어디를 가면은 움츠러들고 누구를 만나면 불편해지고, 이런 마음의 작동 등의 습관들도 고칠 수 있고, 스트레스 받으면 자꾸 뭘 폭식하려고 그러고, 또 긴장만 하면 담배 피려고 그러고, 뭐 이런 것들도 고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 작심삼일로만 살아야 될까요? 아, 결심하고 자책하고 결심하고 자책하고 이러면 될까요? 안 돼요. 그것도. 왜? 그러다 보면 우리 내면에 상처를 입어요. 계속 학습된 무기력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거봐, 넌 말만 하고 못하잖아. 이거를요, 남들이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이 계속 습득이 되면 어느 순간에 학습된 무기력에 빠져요. 그러면 나중에는 계획하는 거는 따로, 실천하는 것 따로, 결국 남는 건 자책하는 나밖에 안 남아요. 그리고 나중엔 다 망각해버리죠. 에이, 모르겠다. 왜? 그 과정이 너무 괴로우니까. 그래서 그냥 잊어버리고 삽니다. 그래서 계속 그렇게 살다 보면 정말 나쁜 사람, 그리고 후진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새로운 습관, 정말 좋은 습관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제일 좋은 건요, 심리학에서 고전적 조건 형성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고전적 조건 형성 이론. 여기서는 역조건 형성을 강조합니다. 뭐냐면 함께 할 수 없는 거를 같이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자, 내가 금연을 해야겠다. 그러면 금연을 할 때의 장점들을 쭉 적어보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금연하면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뭐 등산, 뭐 테니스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피부도 더 좋아질 거고, 치아도 더 밝아질 거고, 뭐 이렇게 쭉 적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중에서 가장 하고 싶은 거, 그리고 가장 이 녀석하고 담배하고 흡연하고 가장 안 어울리는 거를 끄집어 올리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같이 붙이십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조건이 결국에는 금연으로 유도하게 되죠. 흡연을 하면 이걸 못하게 되니까요. 예를 들어 설명할게요. 자, 제가 실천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저는 마라톤을 한 10km 정도를 한번 살아보면서 뛰고 싶어요. 근데 저는 불안도 심하고 그 다음에 약간의 강박 증세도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술, 담배가 좀 잦아요. 그러다 끊었다 폈다 끊었다 폈다 해요. 근데 최근에 조금 오랫동안 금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했냐면 제가 하고 싶은 거, 그러니까 담배를 끊음으로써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익들을 쭉 나열했어요. 그리고 하고 싶은 것들 쭉. 그 중에서 제가 가장 해보고 싶었던 마라톤과 금연, 흡연을 같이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라톤 10km를 뛰기 위해서는 얘가 줄어들어야 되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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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맞죠? 맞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금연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밤에 술을 많이 먹는다, 아니면 뭐 폭식을 한다, 늦잠을 잔다, 그러면 함께 할 수 없는 가장 하고 싶은 것을 같이 붙이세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조건을 만드시는 겁니다. 이러시면 아마 이게 자연스럽게 줄어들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요거잖아요. 이 긍정적인 자극. 근데 이 긍정적인 자극이 한 번에 탁 하고 변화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조형이라는 방법을 쓰면 됩니다. 행동 조형. 어떻게 하냐고요? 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마라톤으로 예를 들면 저는 지금 뭐 1km도 쉬지 않고 달리지 못해요. 한 400m 정도 달리고 나면 숨이 헐떡헐떡합니다. 그러면 그냥 400m만 달리고 나머지 또 한 1km 정도를 또 걸어요. 또 400m 정도 뛰고 또 1km 정도 걷고, 이걸 계속 반복합니다. 그래서 10km를 돌아와요. 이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400m 뛰던 게 500m를 뛸 수 있고 500m 뛰던 게 600m를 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어요. 정말 긍정적인 건요, 생각보다 내 몸에 체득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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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나가는 방식, 그래서 전혀 새로운 방식을 내가 습득한다. 이것이 행동조형 기법입니다. 행동치료에서 많이 쓰이는 방식인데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을 자연스럽게 버리고 새로운 습관을 아주 편안하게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운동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공부에 대한 습관, 또 사치, 이런 것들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분명히 내적으로 양심상 아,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이 되는데 장애물이 이게 있다 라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 잡으시고 반대의 것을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이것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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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나가면서 이것에 대한 새로운 행동을, 목표 행동을, 그죠? 표적 행동을 계속 증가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 되실 겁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강조해 드릴게요. 자아는 습관의 총합이다. 그리고 행동하는 나가 진정한 나인 겁니다. 참나, 진짜나, 나 이런 거 어떤 명상이나 뭐 이런 걸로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인간은 움직이는 동물입니다. 아셨죠? 우린 나무가 아니에요. 계속 움직이면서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고 자기 자신을 증거해 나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실천하는 공사부였습니다. 함께 실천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